안녕하세요. 오늘은 길 옆에 나왔습니다. 길 옆에 나왔는데요. 오늘 보실 식물은 뭐냐면 바로 요 식물입니다. 이거는 박주가리죠. 네. 이 식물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 백하수오라고 있어요. 큰 조롱. 요거하고 잎사귀를 혼돈해 하시는데, 백하수오 잎하고는 좀 비슷하지만 그 형태가 다르죠. 백하수오가 더 약간 뭐라고 그러나 덩그랬다고 그래야 되나, 그런 느낌 있죠. 네. 꽃은 이렇게 핍니다. 하수오는 요 꽃대가 짧죠, 아주. 요 꽃대가 아주 짧고 바짝 달려 붙어 있고요. 일단은 요거는 그 박주가리과에 속하는 다년생 초본이에요. 하수오도 똑같죠. 꽃이 지금 여기 활짝 폈네요. 요 박주가리에 그 보시고, 이 박주가리 같은 경우는 라마등이라고 그래요. 그 다음에 박주가리 씨앗이 이렇게 그 열린 게 있는데, 그거는 그 천장각이라 하는데, 그건 나중에 요 꽃이 이제 피고 나서 열매가 열릴 때 다시 한번 효능하고 한번 올려드릴게요. 이 박주가리는 그 다년생 초본인데 요 줄기를 약으로 씁니다. 이 줄기를 약으로 쓰는데, 이 줄기는 어떤 효능이 있냐면 몸이 이렇게 허약해져서 생긴 어떤 증상들이 있을 때 써요. 그래서 뭐 어지럽다든지 또는 기운이 자꾸 없다든지 이럴 때 씁니다. 또한 요 박주가리의 잎을 이렇게 하나를 이렇게 딱 뜯어 보면요, 벌써 이렇게 노란 진물이 나오죠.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. 유즙이 통하지 않을 때, 젖이 잘 통하지 않을 때 그 유즙을 잘 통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박주가리나 뭐 그 하수오나 뭐 이런 것들, 씀바귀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흰 즙이 나오잖아요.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그 유즙과 관련돼 있는 그런 것들을 다스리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몸이 허약해지기 때문에 생기는 어떤 증상들을 쓰기 때문에 어지럽거나 몸에 기운이 없거나 또는 그 이제 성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뭐 요럴 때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유즙이 좋지 않을 때 볼 때 쓰기도 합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오늘 박주가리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좀 알아봤어요. 잎사귀랑 형태 한번 잘 보세요.
또 오늘 이렇게 얘기하고 나면 너무 그런 효능이 있다는 거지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. 예. <laughs> 자, 오늘 한번 박주가리에 대해서 한번, 박주가리가 시골이나 이런 데 가면 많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통 이렇게 더 있죠? 소나무를 타고. 자, 오늘 박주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